자, 미드 루시안 집공의 점화라서 이거는 라인전 엄청 세거든요. 저랬으면 차라리 제가 탈진을 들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근데 뭐 저렇게 들고 올 거 몰랐으니까. 그대로 빼지 말고 딜교 할걸. 잡는 건데 풀 빼거나.
퍼스트 블러드.
와씨, 그냥 바로 앞대시 꽂아버리네. 저 싸움 걸리면 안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점화도 빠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top에 케일이라 이럴 때 참 다행이에요. 케일이 초반에 약해서. 아이고. 아래 내려간 것 같은데? 다시 왔고. 여기 와드 박으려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앞대시 하려고 하나? 일단 모르는 척 할게요. 앞대시 하려는 것 같은데. 아우, 아파. 이거 방금 맞았으면 안 되는데 좀 타격 크다. 6 찍자마자 바로 그냥 궁으로 박을 것 같은데? 앞대시 해가지고. 앞대시 궁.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메자이 25stack 싼다는 마인드로 반지 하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굳이 점화를 쓸 필요 없어서 안 쓴 거예요. 아까워서. 제가 그으면은 이거 털거나 전령 칠 것 같아요. 전령 치고 있을 것 같은데? 오케이. 이렇게만 해줘도 이득이에요. 그레이브즈는 턴을 소모했기 때문이죠. 루시안 풀 돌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요렇게 해놓고 집 갑시다. 이제 그레이브즈 오면 2대1에서 이긴다는 마인드로 할 거예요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이고, 아, 풀 괜히 썼네 이렇게 보면. 근데 괜찮아요. 루시안도 풀 썼으니까. 한 칸 되나? 근데 이쯤이면 루시안 오는데. 아, 대포가 안 먹어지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레이브즈 풀 돌았어요. 와봐라 와봐라. 그거야 와봐라. 너 레드 먹으러 올 거잖아. 칼날부리 먹고. 그레이브즈 여기. 루시안이 방금 민병 특구 받고 나왔으니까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예, 와든갑네. 좋아요. <laughs> 그게 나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되네? 대천사 한번 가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는 중.
학살 중입니다. 적 double kill.
그렇지.
Doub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저 쌍buff 굉장히 탐나는데 정상인가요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저 쌍buff 굉장히 탐나는데 정상인가요? 탐나는데 정상인가요? 탐나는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케일 bottom. Mid 밀고 끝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. 우리 전령 썼나? 아까 들고 있지 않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천천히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케일 여기 있어요 지금. 나이스. 까비. 이거 악포 안 갔으면 죽었겠는데요, 그쵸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씨, 볼라베어 속도 봐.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 그냥. 아니 저거는 곰이 아니라 그냥 야생 치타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턱에 치타 한 마리가 날아다니는데요? 저러니까 진짜 망나니 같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.
GG.